최근 리플이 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천오백 원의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투자 유치가 아니거든요. 이 투자 이면에는 월가의 거물들이 설계한 protected deal이라는, 즉 보호된 거래라는 소름 돋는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투자 계약의 진짜 의미와 이것이 어떻게 엑스알피의 폭발적인 미래를 예고하는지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은 진실을 말씀드릴 겁니다. 리플은 이번 투자 유치로 기업 가치가 무려 약 사백억 달러, 한화로 오십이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건데요. 이번 거래의 핵심은 바로 보호된 거래, protected deal이라는 특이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월가의 시타델 증권, 포트리스, 갤럭시 디지털 같은 쟁쟁한 기업들이 왜 이런 방식의 투자를 했을까요? 여러분, 월가는 절대 지는 게임에 베팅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보호된 거래란 말 그대로 투자자들의 손실을 원천 차단하는 안전장치가 포함된 계약이라는 거죠. 주가가 하락하면 지분을 보장해주는 repricing, 그리고 회사가 파산해도 투자금을 가장 먼저 돌려받는 우선 상환권, 심지어 아이피오에 실패하면 보너스 주식까지 지급을 합니다. 이 계약 조건 자체가 리플이 반드시 아이피오를 추진할 것이라는 강력한 의지를 시장에 표명하는 것과 다름이 없죠. 그리고 이제 리플이랑 엑스알피는 더 이상 별개가 아닙니다. 월가는 리플에 투자하는 것은 곧 엑스알피에 투자하는 것이라는 새로운 투자 논리를 만들었는데요. 실제로 리플의 순자산 가치의 구십 퍼센트가 엑스알피에서 나옵니다. 리플의 기업 가치가 오르려면 엑스알피의 가격이 올라야만 하는 구조인 것이죠. 즉 엑스알피의 생태계 활성화를 이끌고 이는 다시 XRP 가격 상승과 투자자 수익 증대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된 겁니다. 여러분, 리플은 이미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긋지긋한 에스이씨 소송이라는 법률 리스크를 해소하며 가장 큰 족쇄를 풀었고 히든로드, 지트레저리 같은 기업들을 인수하며 사업 확장까지 끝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월가로부터 오억 달러의 실탄까지 확보했죠. 규제 환경 개선, 사업 확장, 자금 확보, 이제 리플이 아이피오로 가는 길에 남은 장애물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왜 하필이면 지금일까요? 모든 시나리오는 이천이십오 년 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암호화폐 적대적이라고 불리던 게리 겐슬러가 퇴진을 하고 친화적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겐슬러는 완벽하게 퇴진을 했죠. 그 이후 하루 만에 엑스알피는 이십오 퍼센트 급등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친화적 암호화폐 정책과 맞물려 업계에서는 이백삼십억 달러의 자금이 조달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죠. 이것보다 완벽한 타이밍이 있을까요? 월가와 리플 그리고 XRP holder들은 이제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바로 리플 아이피오의 성공과 그로 인한 엑스알피의 가격 대폭등이죠. 때문에 리플은 삼에서 사 년 내에 성장해야 한다는 시한부 압박을 받고 있으며 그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은 바로 아이피오의 성공뿐입니다. 모든 이해관계가 일치하는 지금 엑스알피의 폭발적인 상승은 시간 문제란 이야기죠. 여러분은 역사의 변곡점, 가장 그 중요한 순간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엑스알피에만 투자하는 것이 옳은 정답일까요?
절대 아니죠. 왜냐하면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들은 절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거든요. 엑스알피가 결제 브릿지라는 인프라를 구축하면 그 위에서 상상 이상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킬러 종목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중 가장 폭발적인 사례가 바로 솔로제닉 코인의 사례인데요. 솔로 코인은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유가증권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즉 알더블유에이 시대를 위한 핵심 기술을 제공하면서 리플의 미래 비전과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월가의 스마트머니가 이 프로젝트 가치를 즉시 파악하며 공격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단 육 개월 만에 무려 천 퍼센트 가까이 놀라운 수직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향후 엑스알피의 모든 가치를 빨아들일 핵심 기술임을 눈치챈 기관들이 먼저 선점해버린 것이죠. 만약 이때 본질을 꿰뚫어보고 백만 원만 투자했으면 여러분의 계좌에는 일천만 원이 남아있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대장주 엑스알피와 함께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흡수할 저시총 수혜주와 함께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하는 이유죠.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훨씬 적은 돈으로도 안전하게 그리고 폭발적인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관들의 자금 집행이 임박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어떻게 해야 제이의 솔로제닉처럼 월가가 비밀리에 선점하는 단 하나의 알짜배기 종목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단 한 번의 판단, 단돈 오십만 원의 투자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안겨주었던 전설적인 고래 투자자의 직접 언급을 한 비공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엑스알피의 엄청난 상승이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엑스알피를 주요 자산으로 가져가면서 위성자산으로 다른 알트코인을 가져가야 한다는 전략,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그 위성자산에 가장 걸맞는 알트코인을 오십만 원으로 강남 아파트를 만들었던 전설적인 투자자가 직접 언급을 하였습니다. 현재 엑스알피 시장이 활성화됨에 따라 주식, 이티에프, 법정 화폐를 토큰화하는 엑스알피엘의 생태계가 같이 상승하고 있는데 그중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히든코인입니다. 이 히든코인은 한 달 만에 거의 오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요. 다른 코인에 비해 이 코인은 엑스알피의 호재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씨비디씨 샌드박스와 호환이 되며 금융기관, 은행, 정부의 맞춤형 코인으로 향후 엑스알피가 은행 생태계의 중심적으로 편입이 될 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테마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은 한 달간 거의 오백 퍼센트 정도 가까이 상승을 했지만 추후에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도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는 코인이라 오늘 이 코인도 꼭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러한 코인을 이렇게 공개된 영상에서 무작정 올려버리면 유료방 업자들이나 세력들이 종목명을 돈 받고 팔아버리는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만 공유를 드릴 수 있게끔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공유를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신 다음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모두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 과정에서 그 어떤 금전적 요구나 멤버십 회원 가입 등의 절차는 일절 없기 때문에 만약 돈을 요구하거나 회원 가입을 요구한다면 모두 백 퍼센트 사칭 사기니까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돈 들어가는 정보도 아니니까 한 번씩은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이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하는 것이 저의 소소한 바람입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정보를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여기 위쪽에 보이시는 화면 이 문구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하면서 전혀 지장이 없는 금액, 한 끼 식사나 뭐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금액, 뭐 한 돈 일만 원 정도로 금액으로 투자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이티에프의 흐름은 엑스알피만의 이슈가 아닙니다. 제도적 문이 열리면서 숨은 종목들이 모두 부상하는 시점이거든요. 이 변화의 물결에 맞춰서 천천히 가상화폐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조기에 잡아내는 것은 저의 역할이겠죠. 그 정보는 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